안녕하십니까. 저는 아성프랜트 대표 김만철이라고 합니다. 사출 및 압출 성형 주변 자동화 기기로서 고객의 신뢰와 사랑으로 평생 동행하는 기업, 최고의 기술력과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. 저희 중량식 사이클론은 원료가 이송 후 무게를 측정한 후에 사용 내역을 저장 기록하면서 원료를 공급시켜 줍니다. 열 교환 장치는 버려지는 건조기에 열기를 재사용하여 에너지 세이브를 시킬 수 있는 장치고요. 최대 50%의 에너지 절감률을 확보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분진 제거 사이클론은 분쇄재의 분진이나 이물질을 제거하면서 원료를 자동 공급하는 장치입니다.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백필터 사이클론은 분진이나 분쇄재나 분말 이송을 할 수 있는 사이클론입니다.